네, 안녕하세요. 넥스트머니입니다. 네, 오늘은 환자 맞춤형 장기 재생 기술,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 피부 재생 플랫폼, 그리고 글로벌 의료시장 진출까지 정말 핫한 이 종목 로킷 헬스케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로킷 헬스케어는 2012년도에 설립되어서 18년도부터 본격적으로 헬스케어 사업을 시작한 바이오 기업입니다. 그리고 2025년 5월 마침내 코스닥 시장에 상장하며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 회사가 특별하게 주목받는 것은 바이오 기업을 넘어 AI 기반 장기 재생 플랫폼 기술이라는 독보적인 포지셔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로킷 헬스케어의 가장 큰 장점이라 할 것은 맞춤형 진료입니다. 환자의 자가 조직을 활용해 면역 거부 반응 없이 치료가 가능하고 또 AI를 통해서 환부를 모델링, 3D 바이오 프린팅으로 치료 부위를 직접 출력하는 세계 최초의 상용화 피부 재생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당뇨, 병성 족부병변, 피부암, 화상, 연골, 그리고 신장 재생 치료까지 플랫폼 기술을 다양한 질환군으로 확장하고 있다는 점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또 로킷 헬스케어는 이미 미국 FDA와 유럽 CE 인증을 확보했고 무려 46개 국가 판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글로벌 진출에도 성공했습니다. 해외 의료기관에서 100건 이상의 시술 사례가 진행되며 또 기술력을 입증했죠. 게다가 최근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상을 수상하며 기술력에 대한 정부 공인까지 받은 상황입니다. 또 최근에는 300억 규모의 전환사채를 발행하며 글로벌 임상 확대와 전략적 제휴에 나설 자금을 확보하였습니다. 전환가액은 16,672원, 그리고 만기일이 2028년 7월 18일까지고요. 전환 청구는 발행일로부터 1년이 경과된 2026년 7월 18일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요 투자자에서는 해외 헬스케어 전문기관 그리고 국내 금융사들이 직접 참여해서 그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차트도 한번 보시면요. 가격적 측면에서도 보시면 7월 3일 상한가를 달성한 이후 지금 약간의 조정 나오고 있는 상황을 지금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이 정도는 지금 충분히 건강한 조정으로 보여지고, 워낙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보시면 기업 나쁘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15,000원부터 16,000원 이 가격대에 지금 어느 정도의 조정이 지금 나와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가격대에서 지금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로킷 헬스케어가 AI 테마도 엮여 있고 bioprinting, digital twin, multiomics까지 아우르는 정말 융복합 치료 플랫폼 기술로 기업으로서 글로벌 바이오 시장의 first mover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당뇨발 피부 재생 치료에 집중하고 있지만 현재는 향후에는 신장, 연골, 항노화 시장까지 진입해서 중장기 성장을 극대화할 계획입니다. 글로벌 시장을 향해 도약 중인 로킷 헬스케어, 이 기업의 기술과 비전이 어떻게 현실이 되어 가는지 앞으로 행보를 주목해 주시고요. 추가로 010-2693-7757로 그 로킷이라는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저희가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상담과 정보에 대해서도 저희가 안내해 드릴 것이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